자, 이제 의원님 나오셨는데 여러 가지 질문 한번 드려볼 텐데 초반부터 무겁게 하는 거 그러니까 희대의 개싸움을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고 그리고 이제 정치적인 분석은 이따가 하겠습니다. 홍준표와 김진태 요즘에 나오는 게 저는 궁금한 게요. 그 사람들 전략일까 아니면 진짜로 감정 싸움하고 있는 걸까?
본 모습이라고 봅니다.
본 모습이요?
네.
플러스 마이너스 하나도 없는.
없어요.
예.
홍준표 의원도 알고 김진태 의원도 겪어봤고 했는데 본 모습이에요.
예. 예.
꾸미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에요.
서로 간의 논쟁 중심에서 카메라빨 받기 위해서 일부러라도 하는 그런 싸움이 아니다.
자유한국당 홍준표와 김진태의 심리 상태를 분석해보면 촛불은 꺼진다, 바람 불면 꺼진다 이 말을 했잖아요.
음.
예, 예.
그때 김진태 개인으로 보면 그 위기를 극복했어요. 본인 스스로 생각할 때는.
음.
그리고 본인이 태극기 집회 나가서 영웅 대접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어떤 잘못된 길이라든가 불이라든가 이런 것은 없어요. 본인은 지금 정의의 사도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의리의 사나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보면 양심범처럼 확신범처럼 그렇게 하고 있는 일이 옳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박근혜를 지지하고 있는 쪼그라든 그 친박 세력의 아이콘이 되겠다. 이렇게 자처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같은 스탠스는 계속 유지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홍준표 지사 같은 경우는 본인이 어쨌든 노무현 내지 노무현 지지자들을 저격함으로써 그 반사이익을 꾀하겠다 하는 그런 노이즈 마케팅 전략적으로 구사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홍준표는 그 노이즈 마케팅이란 걸 알겠어요. 그 양반이 저 젊었을 때부터 우리가 지켜봤으니까.
네.
근데 김진태는 나이가 젊고 검사 출신이잖아요. 근데 우연히 제가 라디오 인터뷰하는 걸 봤는데 워딩이 남자 박근혜 같더라고요. 그렇게까지 형편없었나 할 정도로 굉장히 형편없던데.
19대 국회에서 저는 처음 봤는데 처음부터 그랬어요.
예, 예. 아, 그랬었어요. 원래 스타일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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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실망했습니다, 저는.
네.
실망하지 마세요. 실망할 가치도 없다고 저는 봅니다.
그렇죠. 예.
그 사람은 제가 봤을 때 왜 그런 얘기 나왔었잖아요. 나꼼수를 즐겨 듣던 인물이었다고.
음.
그러니까 정치적 성향도 별로 없었는데 자기 영혼을 갖다가 자기가 뭔가가 되는 쪽에만 갖다 붙이다 보니까 궤변이 나오는 거거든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최근에 김진태를 보면은 영혼 없는 정치인의 어떤 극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모든 것들을 다 자기 유리한 대로 갖다 해석해버리는 스타일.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나를 지지하고 나에게 박수치는 사람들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겠다. 뭐 이런 거죠.
그건 정치가 아닌 거잖아요.
왜요? 그것도 정치죠.
아니, 정치는 자기 지지자들을 위해서만 정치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독일에서도 나치당 부활을 꿈꾸고 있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게 된 거죠.
극소수지만. 자유한국당은 이제 인명진 비대위원장도 사퇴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사실은 당 이름은 유지하고 있지만 실제로 뭐 당도 아니죠, 지금.
그런 식의 토론을 만약에 더불어민주당에서 했다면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너 강원도지사 하려고 나왔잖아. 홍준표 씨 당신은 유죄 받으면은 자유한국당 큰일 납니다. 이런 식의 토론을 하고 있어 지금.
결국 김진태 홍준표의 이 싸움이 소멸해 가는 과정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자유한국당이.
그러니까 뭐냐면 사람이 두 가지 예를 들겠는데요. 추상어와 관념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그 사안에 대해서 꿰뚫지 못하고 있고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중언, 무언, 관념어, 추상어를 사용하는 거거든요.
음.
마치 수학 문제를 풀 줄 모르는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그 문제를 푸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것과 똑같은 거죠.
어.
음.
그러니까 본인이 몰랐을 때 또는 자기가 이것은 불의한 거예요. 근데 이것은 불의한 거지만 가식적으로 옳다라고 스스로 억지로 믿으면서 자꾸 설명하려고 할 때,
음.
음.
이럴 때 관념어, 추상어 이런 것들이 사용되거든요. 그리고 단문이 없고 만연체, 장문으로 이렇게 포유문처럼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저는 그것은 안지사의 대연정 설명이 저는 그런 경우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음.
또 하나는 불의한 거지만 불의가 아니라 정의다라고 믿고 불의를 정의로 믿고 말하는 경우는 완전히 스탠스, 남들이 보면 스탠스가 꼬였다 내지는 엇박자 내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본인은 확신에 차서 얘기하니까 그런 경우는 상대편에서 봤을 때는 저 사람은 시대와의 불화, 공감 능력 부족 이렇게 이제 보이는 거죠.
음.
그러면 의원님이 봤을 때 홍준표가, 김진태 빼고요. 홍준표가 정말 대선 당선을 노리고 뛰는 거라고 보세요?
홍준표 씨를 한마디로 말한다면 정치 기술자죠. 그러니까 그런 것은 굉장히 능해요. 그리고 저는 사실 토론을 제일 해보고 싶은 사람이 홍준표예요.
왜요?
왜냐하면 그쪽 진영에서는요 가장 시원하게 그리고 가장 구조와 본질을 파악을 해서
음.
음.
촌철살인을 날리는 사람이고 카피도 잘 뽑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홍준표가 토론의 대상자로서는 매력이 있다. 이렇게.
대선 토론에서 홍준표하고 문재인 또는 뭐 안철수 이렇게 앉아서 토론을 할 때, 그러니까 제가 아까 좀 전에 질문 드렸던 게 바로 그런 건데, 정말로 대선 당선을 바라고 나오는 겁니까?
네.
아니면은 예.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이제 차기를 노리고 나오는 것일 거고, 그래서 이제 말 나온 김에 말씀드리면 이제 홍준표가 자유한국당 후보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대선 토론이 붙잖아요. 문재인 대표 같은 경우는 절대로 있잖아요. 그냥 동문서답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laughs>
오히려
왜요?
예.
거기서 말려버리지, 말리지.
말려 들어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홍준표가 던지는 것은 상당히 대중적으로는 공감을 얻기 부족하지만 그 현장에서 싸움꾼으로서는 홍준표를 이길 사람이 없습니다.
음. 음.
예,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그렇습니다.
궤변이라고 할지라도,
그러니까 홍준표가 끌어들이는 링에 올라가는 순간 그냥 거의 뭐 개싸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페이스에 말리지 말아야 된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냥 차라리 우문현답하는 식으로 동문서답하는 식으로, 아, 문재인 대표, 문재인 후보,
그러니까 예.
음.
아니 지금 친문 패권주의 말이야. 이거는 사람이 할 짓이 못 되잖아요. 막 이렇게 예를 들면 공격할 수 있잖아요.
응, 응.
그럼 어떻게 대답을 해야 돼요?
저는 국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렇지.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막연하게?
아, 그러니까 아예 그냥 무시를 하고 <laughs> 그게 그게 저는 가장 좋은 전술이다 이렇게
어, 어,
그러면 끝까지 레이스 할 거라고 봅니까? 이 두 사람 중에 당선자가?
하죠.
한다고요?
예. 그러니까 미리 말씀드리면 비문 단일화는 없습니다. 하지 못합니다.
음, 그,
못한다.
그 이유는 뭐냐면 비문 단일화를 한다는 것은 문재인을 꺾을 가능성이 있을 때 하는 거 아닙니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3당 후보가 합쳐도 문재인 후보를 이기기가 어려운 지금 형국이잖아요.
음,
그러면 단일화 하기도 어렵지만 단일화해서도 승리에 대한 가능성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홍준표가 결국에는 4자 아니면 5자로 대선이 끝까지 갈 가능성이 높은데 제가 이를테면 홍준표 같은 스타일이 나오면
네, 오자.
음,
토론회에서도 심상정 대표의 전략은 문재인을 방어하는 쪽으로 가겠다는 게 그런 걸 한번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 토론 현장에서 만약에 홍준표가 공격하는데 심상정 대표가 거들면 정의당 지지율은 상당히 빠질 겁니다.
음,
토론에서는 가장 난적을 만난 걸 수도 있어요.
안 지사나 이재명 시장 쪽에 제가 아는 친구들도 많기 때문에 사석에서 만나서 그런 조언을 한 적이 있어요.
음,
문재인의 대체제가 되려고 하지 마라.
음,
보완제 내지는 대안제가 되려고 해라. 대체제가 되려고 하는 순간 공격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거티브를 할 수밖에 없고.
음, 음.
그러면 2등 전략을 잘못 세우는 거다.
음.
승리 전략도 있지만 패배 전략도 있잖아요. 그래서 패배할 때 잘 패배해야 그 다음에 또 이기는 거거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넘어질 때 잘 넘어져야 돼요. 그래야 덜 다칩니다.
음, 낙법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근데 지금 그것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까워요.
음,
사실은 4월 3일 끝나면 아무것도 남는 게 없어져요. 문재인을 빼고는.
음,
음,
자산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렇게 조언을 좀 했는데 어느 순간까지는 그게 먹혔어요. 예를 들면 룰 문제 가지고 좀 티격태격 싸우고 있었잖아요.
음,
그때 제가 조언을 했었어요.
그렇죠.
빨리 승복해라.
음, 음, 음,
빨리 당의 결정에 존중한다고 해라. 그리고 바로 그건 제 조언을 좀 받아들였었는데 그 이후로도 제가 계속 이렇게 만나기도 하고 전화로 연락도 해서 이번 토론 이런 것이 좀 실패였다. TV 토론은 절대로 컨텐츠나 정책 가지고 승부가 나지 않는다. 이미지와 카피다. 다시 말해서 태도 점수거든요.
음,
근데 태도가 불량한 상태에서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도 그것은 지지율을 끌어올리는데 도움이 못 돼요.
음,
그 의원님이 했던 말, 중요한 말은 제가 요즘에 너무나 많이 하는 말 있죠.
음,
음,
태도. 태도가 보여주는 그 호감이 더 중요해요. 호감을 가진 사람의 메시지는 다 수용하려고 하는데 호감을 갖지 않은 사람이 주는 메시지는 대체적으로 마음에 거슬리는 거 나오면 다 쳐내고 좋은 것도 굉장히 소극적으로 수용하고 지금 시대에는 제가 봤을 때는 컨텐츠 이전의 태도가 정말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태도 점수에서 압도적으로 점수를 많이 따는 게 사실상 문재인 후보고요.
음,
안희정 지사 같은 경우는 사실은 태도 점수가 좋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번 지방선거 때 안희정, 박원순, 그리고 최문순 이 세 사람이 당선되는 걸 보고 제가 당선된 이유 세 가지를 꼽았어요.
음,
뭐냐면 겸손하고 유능하고 예의 바르다.
음,
그래서 이분들이 당선이 됐다. 사실은 강원도 같은 경우도 지자체장은 기초단체장은 다 한나라당이 됐죠. 새누리가 됐잖아요. 근데 최문순이 됐잖아요. 그건 최문순의 경쟁력이었거든.
그렇죠.
그러니까 겸손하고 유능하고 일 잘한다. 예의 바르다. 이게 이제 태도 점수에서 딴 거거든요.
음.
안희정 지사도 비슷한 거였어요. 굉장히 예의 바르고 태도가 좋고. 근데 어느 순간 이게 무너졌어요. 그러면서 더불어민주당 지지 계층을 대상으로 하는 경선인데 기본적인 전략을 잘못 잡고, 그러니까 그것은 본선 게임에 가서 나 할 전략을 경선에서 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 지지자들이 싫어하는 얘기만 골라서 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최근에 보면 변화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 후보나 리더자들이 똑똑하다고 생각한다면 좋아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더라고요, 분위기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예, 그렇지 않더라고요.
똑똑한 사람 뽑을래? 겸손한 사람 뽑을래? 그럼 겸손한 사람 뽑습니다.
예, 요즘 분위기가 그렇더라고요.
근데 이제 안희정 지사는 기본적으로 꼬인 것이 첫 경선지인 호남에서는 대연정이라는 말을 입에 못 올렸습니다.
음, 그렇죠.
그리고 충청도 가서 또 목청껏 외쳤거든요.
음.
그러니까 뭔가 본인이 잘못됐다 이런 거예요, 지금.
<laughs> 꼬여버린 거죠.
아니, 제일 탑 슬로건을 어디 가서는 주장을 못해요. 안희정 지사는 실패로 끝난다면 가장 크게 실패했던 이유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 실제로 본인이 계몽주의자 또 메시아 컴플렉스 이런 것에 저는 휩쓸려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저도, 예, 예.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깃발을 들었으니까 따라와. 이것은 지금 시대의 아이콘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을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맞습니다.
국민들 손 놓지 않겠습니다. 저는 자유한국당과 손잡지 않고 국민과 손잡겠습니다.
그렇죠.
이런 걸로 가야 되거든요.
음,
특히 지금 국면은. 근데 그 정반대로 갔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대중의 이슈를 대중의 언어로 대중에게 말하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음,
근데 손석희 앵커도 이해를 못할 단어를 계속 쓰고 있잖아요.
그거,
그거는
엘리트주의가 심하네.
맞습니다. 엘리트주의 폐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저를 비롯한 우리 정치하는 사람들이 모두 다 저는 귀감으로 삼아야 될 사람 한 사람을 저는 추천합니다.
음,
그게 산악영웅 박영석 대장입니다.
예, 예.
박영석 대장한테 묻습니다. 아니, 당신은 인류 역사를 통틀어서 당신의 업적이 최고다. 당신은 전인 미답의 길을 갖고 당신처럼 그런 업적을 세울 사람이 없다. 북극 남극 다 찍고 히말라야 8,000m 이상 14자 다 오르고 대륙별 최고봉 다 올랐거든요. 이런 산악인은 앞으로 못 나옵니다. 물리적으로. 왜냐하면 그렇게 하려면 물리적인 연수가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못합니다, 이거. 당신은 이룰 걸 다 이뤘고. 근데 이분이 TV CF 광고 이런 거 안 합니다. 본인을 후원했던 노스페이스만 딱 한 가지만 하고 돈방석에 앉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강연 요청 얼굴만 딱 비치면 1,000만 원 준다고 그러고 2,000만 원 준다고 해도 한 군데도 안 갑니다.
음,
물어요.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박영석 대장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이름은 박영석입니다. 그러나 내 이름은 내가 함부로 쓸 수 없습니다. 내 이름은 나 혼자 만든 이름이 아닙니다.
나와 산에 오르다가 9명이 죽었습니다. 그 사람들의 핏값으로 써올린 이름이 박영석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 사익 추구를 위해서 제 이름을 함부로 쓸 수 없는 사람입니다. 저는 산을 위해서 산에서 죽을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참 인간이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거를 우리가 정치인들이 왜 귀감으로 삼아야 되냐면 지금 우리가 투표를 하기 때문에 후보가 있는 거잖아요. 이 투표권을 얻기 위해서 2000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갔습니다.
그렇죠.
100년 전에는 흑인 노예에는 투표권이 없었습니다. 여성들에게도 없었어요. 이 보통평등 직접 비밀 선거권을 갖기 위해서 2000년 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냐고요. 자, 우리 한국 현대사 100년을 놓고 보더라도 일제치하를 극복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항일 투사들이 죽어갔냐고요. 그리고 4.19 때도 얼마나 많은 사람 죽었고 5.18 때 6월 항쟁 때 그런 과정을 거쳐서 대통령 선거도 내 손으로 직접 뽑을 수 있게 됐고 지방선거도 할 수 있게 됐어요. 내가 도지사기 때문에 똑똑해서 내 개인기를 된 게 아니에요. 도지사를 국민들이 뽑을 수 있는, 도민들이 뽑을 수 있는 선거 제도를 마련하기까지 수많은 민주열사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거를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정말 숙연해지네요.
그래서 내가 도지사지만 내가 잘나서 도지사가 된 게 아니고 내가 잘나서 시장이 된 게 아니라니까요. 수많은 사람들의 그러한 피눈물 나는 과정이 있어서 거기에 내가 대표 일꾼이 된 거지 대표 지도자가 된 게 아니거든. 근데 마치 내가 지도자인 것처럼 위에서 명령하고 당신들을 따라와야 될 대상인 것처럼 국민을 대상화시키고 본인이 깃발 들면 다 따라와야 되는 것처럼 이렇게 계몽하는 것은 앞으로 이런 정치인들은 국민들에 의해서 굉장히 퇴출될 거고 더더욱 그런 것이 지금은 우리가 쌍방향 정보 공유를 하는 시대이지 않습니까? 예전에는 쿠데타를 하면 제일 먼저 방송국을 탱크로 가서 밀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방송국을 장악하면 모든 정보를 내리먹임식으로 했어요. 근데 지금은 통하지 않아요. 이번 청문회 동안에도 국민들의 갖다 준 자료 가지고 청문회했잖아요.
그렇죠.
국회의원보다 이제 국민이 더 똑똑한 시대가 됐고 국회의원보다 국민들이 더 많은 정보를 갖고 있어요. 왜? 숫자가 많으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시대에는 SNS 시대는 더더욱 안 되는 것이고 지금 팟캐스트가 종편을 이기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시대에 종편 바라보고 종편에 잘 보이려고 얼굴에 화장하고 분장하고 나서면 결국은 성공하지 못한다.
재미있는 질문 하나요.
오늘 정말, 예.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정치 평론은 누구나 할 수 있지. 만약에 이 대선 국면에서 대세론 문재인에게 정청래가 도전장을 던졌다면 어떤 전략으로 이기려고 노력했을 것 같으세요?
재밌는 질문이다.
저는 문재인의 페이스메이커입니다. 솔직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진짜?
딱 그렇게 가는 게 전략이에요. 왜? 문재인이 이길 재간이 없어요.
그렇죠.
그거는 무리수를 쓰게 되고 험한 말을 해야 되고 사나운 표정을 지어야 돼요. 저는 문재인 후보의 페이스메이커가 되겠습니다.
끝까지 건조한다. 뭐 이런 정도?
저는 완주하겠습니다. 이런 자세로 안희정이나 이재명이 갔으면 상당히 지금보다는 더 좋았을 겁니다.
근데 최성 시장의 전략이 사실 거기에 좀 가까웠다고 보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는 아니다라고 해서
아니 이제 최성 시장은 너무 지지율이 안 나오니까 무슨 뭘 해도 그냥 좀 웃긴 거죠.
그러니까 그 급은 아니다.
네.
정청래가 나갔으면 그거보다는 훨씬 더.
아니 그러니까 저라면 그렇게 했을 거라고요.
근데 정말 방금 한 얘기 때문에 제가 이제 감동을 받았는데 우리 방송에서 제가 계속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이제 대중은 영웅을 기다리지 않는다.
네.
대중이 영웅이 되고 싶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중이 내가 그 사람을 찍어서 내 꿈을 실현하려고 하는 것이지 그 사람이 내 꿈을 실현해 주길 안 바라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강연을 갈 때 제가 마지막에 투표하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게 있습니다.
예, 예, 예.
항상 강의 끝에 여러분 문재인 좋자고 문재인 행복하라고 여러분 투표하는 거 아닙니다. 문재인 도와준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내가 나를 돕는 겁니다.
그렇죠.
그건 맞는 말이에요.
문재인을 뽑아야 내가 행복할 수 있다면 나를 위해서 투표하는 거죠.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누구를 도와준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 안 되고 내 스스로 나를 돕는다.
그렇죠. 이제 간 거죠.
그리고 내 운명을 좀 더 나은 위치에 가 있도록 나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투표도 하는 거다. 그렇게 생각하셔야지 자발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힘이 더 생기는 거고 왜 지금 남을 돕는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자, 이제 의원님 나오셨는데 여러 가지 질문 한번 드려볼 텐데 초반부터 무겁게 하는 거 그러니까 시대의 개싸움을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고 그리고 이제 정치적인 분석은 이따가 하겠습니다. 홍준표와 김진태 요즘에 나오는 게 저는 궁금한 게요. 그 사람들 전략일까 아니면 진짜로 감정 싸움하고 있는 걸까?
본 모습이라고 봅니다.
본 모습이요?
네.
플러스 마이너스 하나도 없는.
없어요.
예.
홍준표 의원도 알고 김진태 의원도 겪어봤고 했는데 본 모습이에요.
예.
꾸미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에요.
서로 간의 논쟁 중심에서 카메라빨 받기 위해서 일부러라도 하는 그런 싸움이 아니다.
자유한국당 홍준표와 김진태의 심리 상태를 분석해보면 촛불은 꺼진다, 바람 불면 꺼진다 이 말을 했잖아요.
음.
예, 예.
그때 김진태 개인으로 보면 그 위기를 극복했어요. 본인 스스로 생각할 때는. 그리고 본인이 태극기 집회 나가서 영웅 대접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어떤 잘못된 길이라든가 불의라든가 이런 것은 없어요. 본인은 지금 정의의 사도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의리의 사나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보면 양심범처럼 확신범처럼 그렇게 하고 있는 일이 옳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박근혜를 지지하고 있는 쪼그라든 그 친박 세력의 아이콘이 되겠다. 이렇게 자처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같은 스탠스는 계속 유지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안 지사의 대연정 설명이 저는 그런 경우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또 하나는 불의한 거지만 불의가 아니라 정의다라고 믿고 불의를 정의로 믿고 말하는 경우는 완전히 스탠스, 남들이 보면 스탠스가 꼬였다 내지는 엇박자 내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본인은 확신에 차서 얘기하니까 그런 경우는 상대편에서 봤을 때는 저 사람은 시대와의 불화, 공감 능력 부족 이렇게 이제 보이는 거죠.
그러면 의원님이 봤을 때 홍준표가, 김진태 빼고요. 홍준표가 정말 대선 당선을 노리고 뛰는 거라고 보세요?
홍준표 씨를 한마디로 말한다면 정치 기술자죠.
그러니까 그런 것은 굉장히 능해요. 그리고 저는 사실 토론을 제일 해보고 싶은 사람이 홍준표예요.
왜요?
왜냐하면 그쪽 진영에서는요, 가장 시원하게 그리고 가장 구조와 본질을 파악을 해서 촌철살인을 날리는 사람이고 카피도 잘 뽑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홍준표가 토론의 대상자로서는 매력이 있다. 이렇게.
대선 토론에서 홍준표하고 문재인 또는 뭐 안철수 이렇게 앉아서 토론을 할 때, 그러니까 제가 아까 좀 전에 질문 드렸던 게 바로 그런 건데 정말로 대선 당선을 바라고 나오는 겁니까?
네.
아니면은 예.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이제 차기를 노리고 나오는 것일 거고, 그래서 이제 말 나온 김에 말씀드리면 이제 홍준표가 자유한국당 후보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대선 토론이 붙잖아요. 문재인 대표 같은 경우는 절대로 있잖아요. 그냥 동문서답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laughs>
오히려
왜요?
예.
거기서 말려버리지, 말리지.
말려 들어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홍준표가 던지는 것은 상당히 대중적으로는 공감을 얻기 부족하지만 그 현장에서 싸움꾼으로서는 홍준표를 이길 사람이 없습니다.
음. 음.
예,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그렇습니다.
궤변이라고 할지라도
그러니까 홍준표가 끌어들이는 링에 올라가는 순간 그냥 거의 뭐 개싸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페이스에 말리지 말아야 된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냥 차라리 우문현답하는 식으로 동문서답하는 식으로, 아, 문재인 대표, 문재인 후보,
그러니까 예.
음.
아니 지금 친문 패권주의 말이야. 이거는 사람이 할 짓이 못 되잖아요. 막 이렇게 예를 들면 공격할 수 있잖아요.
응, 응.
그럼 어떻게 대답을 해야 돼요?
저는 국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렇지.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막연하게?
아, 그러니까 아예 그냥 무시를 하고 <laughs> 그게 저는 가장 좋은 전술이다 이렇게
어. 아.
그러면 끝까지 레이스 할 거라고 봅니까? 이 두 사람 중에 당선자가?
하죠.
한다고요?
예. 그러니까 미리 말씀드리면 비문 단일화는 없습니다. 하지 못합니다.
음.
못한다.
그 이유는 뭐냐면 비문 단일화를 한다는 것은 문재인을 꺾을 가능성이 있을 때 하는 거 아닙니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3당 후보가 합쳐도 문재인 후보를 이기기가 어려운 지금 형국이잖아요. 있고 홍준표 지사 같은 경우는 본인이 어쨌든 노무현 내지 노무현 지지자들을 저격함으로써 그 반사이익을 꾀하겠다 하는 그런 노이즈 마케팅 전략적으로 구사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홍준표는 그 노이즈 마케팅이란 걸 알겠어요. 그 양반이 젊었을 때부터 우리가 지켜봤으니까.
네.
근데 김진태는 나이가 젊고 검사 출신이잖아요. 근데 우연히 제가 라디오 인터뷰하는 걸 봤는데 워딩이 남자 박근혜 같더라고요. 그렇게까지 형편없었나 할 정도로 굉장히 형편없던데.
19대 국회에서 저는 처음 봤는데 처음부터 그랬어요.
예, 예. 아, 그랬었어요. 원래 스타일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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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실망했습니다, 저는.
예.
실망하지 마세요. 실망할 가치도 없다고 저는 봅니다.
그렇죠. 예.
그 사람은 제가 봤을 때 왜 그런 얘기 나왔었잖아요. 나꼼수를 즐겨 듣던 인물이었다고.
음.
그러니까 정치적 성향도 별로 없었는데 자기 영혼을 갖다가 자기가 뭔가가 되는 쪽에만 갖다 붙이다 보니까 궤변이 나오는 거거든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최근에 김진태를 보면은 영혼 없는 정치인의 어떤 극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모든 것들을 다 자기 유리한 대로 갖다 해석해버리는 스타일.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나를 지지하고 나에게 박수치는 사람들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겠다. 뭐 이런 거죠.
그건 정치가 아닌 거잖아요.
왜요?
그것도 정치죠.
아니, 정치는 자기 지지자들을 위해서만 정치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독일에서도 나치당 부활을 꿈꾸고 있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게 된 거죠.
극소수지만. 자유한국당은 이제 인명진 비대위원장도 사퇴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사실은 당 이름은 유지하고 있지만 실제로 뭐 당도 아니죠, 지금.
그런 식의 토론을 만약에 더불어민주당에서 했다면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너 강원도지사 하려고 나왔잖아. 홍준표 씨 당신은 유죄 받으면 자유한국당 큰일 납니다. 이런 식의 토론을 하고 있어 지금.
음.
결국 김진태, 홍준표의 이 싸움이 소멸해 가는 과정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자유한국당이.
그러니까 뭐냐면 사람이 두 가지 예를 들겠는데요. 추상어와 관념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그 사안에 대해서 꿰뚫지 못하고 있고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중언, 무언, 관념어, 추상어를 사용하는 거거든요.
음,
마치 수학 문제를 풀 줄 모르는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그 문제를 푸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것과 똑같은 거죠.
어,
음.
그러니까 본인이 몰랐을 때 또는 자기가 이것은 불의한 거예요. 근데 이것은 불의한 거지만 가식적으로 옳다라고 스스로 억지로 믿으면서 자꾸 설명하려고 할 때,
음,
음.
이럴 때 관념어, 추상어 이런 것들이 사용되거든요. 그리고 단문이 없고 만연체, 장문으로 이렇게 포유문처럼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저는 그것은
음.